Make your future 미래채널 MyF. 네, 오늘은 자율주행 소식인데요. 세계 최초로 레벨 3 자율주행 자동차를 일본 혼다사에서 출시한다고 합니다. 자, 레벨 2를 넘어서 드디어 레벨 3 시대가 열리는 건데요. 홍보 영상부터 보시죠. 외관은 저렇게 생겨 있고요. 운전자가 버튼을 누르게 되면은 자율주행이 시작이 됩니다. 내가 핸들에 손을 얹어놓지 않고도 자율주행이 되고, 제일 좋은 점은 뭐냐면은 고속도로 정체 시에는 그때 내가 운전에 관여하지 않고 영상을 시청해도 된다는 거예요. 자, 이런 시대가 열렸습니다. 아니, 여러분들 자동차 광고 중에서 교통체증 중에는 그냥 운전하지 말고 자동차가 알아서 해줄 테니까 영상 시청하세요, 이렇게 광고하는 거를 못 보셨잖아요. 드디어 그런 시대가 열리고 있는 거예요. 자, 자세하게 알아보자면은 이 기능은 혼다 신형 하이브리드 세단 레전드에 탑재가 됩니다. 전기 자동차가 아니라 하이브리드 자동차예요. 완전 전기 자동차가 아니라. 자, 이 레벨 3 기술은 혼다가 개발한 Sensing Elite라는 기술이고요. 레벨 3가 뭔지 다시 설명을 드리자면은 레벨 2까지는 운전의 주도권을 사람이 가져가고요. 레벨 3부터는 자율주행 시스템이 주도권을 가져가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색깔로도 구별을 하고 있는 거예요. 다른 장표로 쉽게 우리가 파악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레벨 3부터는 발도 뗄 수 있고요. 손도 뗄 수 있고 눈도 뗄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영상 시청도 가능하다는 거죠. 미국 자동차 공학회에서는 이런 특징을 얘기합니다. 레벨 3는 특정 상황에서만 운전자가 개입을 할 수 있어야 하고요. 교통체증 상황에서도 자율주행이 가능해야 합니다. 자, 그렇다면 정말로 손을 뗄 수 있는가? 자, 홍보 영상을 보시게 되면은 버튼을 눌렀을 때 알아서 자율주행이 진행이 되는데요. 내가 핸들에 손을 얹어놓지 않아도 되고요. 어떨 때만 얹어놔야 되냐면 톨게이트 상황처럼 뭔가 복잡한 상황에서는 음성 명령과 그리고 저 라이트를 통해서 손을 얹고 다시 운전을 하라고 표시를 해준다고 합니다.
ハンドル操作してください。
그러니까 우리가 현대자동차라든지 테슬라에서 이용할 수 있는 반자율 기능 같은 경우에는 몇 초 정도가 지나면 띠띠 울리면서 다시 핸들에 손을 얹으라고 하잖아요. 저거는 특정 상황이 아니라면, 특히 고속도로에서는 내가 손을 얹을 필요가 거의 없다라고 일단 홍보를 하고 있어요. 실제로 얼마나 잘 될지는 봐야 됩니다. 자, 다음에 차선 변경도 그러면 스스로 할 수 있어야 되는데 크게 두 가지 기능이 있더라고요.
자, 먼저 우리가 현대자동차에서도 저렇게 차선 변경을 요즘 하죠. 방향 지시등을 넣게 되면은 알아서 내가 핸들로 조작하지 않더라도 차선을 변경해 주고요. 또 특이한 점은 차선 변경 버튼이 생겨났습니다. 저걸 누르게 되면은 내가 지정해 놓은 속도 있잖아요.
右車線を確認してください。
앞차한테 막혀서 그 속도를 못 낼 때 알아서 저렇게 차선을 변경하는 기능이 새롭게 생겨났다고 해요.
車線変更します。
제일 신기한 거, 레벨 3 주행 중에 영상을 볼 수 있는가? 그리고 언제만 볼 수 있는가? 늘 볼 수 있는 건 아니고요. 이 기능이 뭐냐면은 Traffic Jam Pilot 기능이라고 해가지고 저렇게 차가 막힐 때는 알아서 자율주행 기능이 활성화가 되게 되는데 그때만 영상을 볼 수 있게 허용해 주는 거예요. 자, 저렇게 영상을 보고 있다가 정체가 풀려서 시속 50km 이상이 되게 된다면 다시 내가 운전을 시작하게 됩니다. 그때는 이제 영상을 볼 수 있는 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다시 말씀드리자면은 이게 기준이 뭐냐면 고속도로 정체 수준인 시속 30km 미만일 때 활성화가 되고 50km 이상 속도에서는 이 기능은 사라지게 됩니다. 그러니까 뭔가 좀 더 안전한 기능이다라고 볼 수는 있겠죠. 정말 쌩쌩 달리는데 영상을 보는 그런 시대는 아직 열리지 않았어요. 자, 그리고 만약에 레벨 3 운전 중에 영상 이렇게 보다가 운전자가 슬쩍 잠들어 버리면 어떻게 될까요? 자, 거기에 대한 내용도 나와 있는데요. 먼저 저렇게 정체가 풀려서 속도가 나잖아요. 다시 핸들을 잡으라고 안내 멘트와 라이트가 깜빡이는데 그래도 안 잡으면은 안전띠로 이렇게 흔들어 깨운다고 해요.
ドライバー へ運転操 作要求。警告 音と信号 で知らせます。
안전띠로 흔들어도 안 깨어나면은 저렇게 갓길에 정차가 되고 깜빡이를 킨 다음에 상담원과 자동으로 연결이 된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이 기능도 중요한 것 같아요. 내가 자율주행 중일 때 다른 자동차가 아, 저 차는 자율주행 중이구나 라는 걸 알 수 있게 된다면 뭔가 서로 소통이 좀 더 잘 될 것 같거든요. 그 기능이 생겨났더라고요. 저렇게 파란 불빛으로 자율주행 중일 때는 빛이 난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이 레벨 3 자동차라고 하는데 라이다 시스템이 탑재가 됐을까요? 라이다가 비싸서 그렇지 이걸 탑재하게 되면은 정말 빛을 반사해가지고 우리 주변 지형이라든지 자동차들을 좀 정확하게 파악할 수 있잖아요. 테슬라에는 참고로 안 달려있는데 이거는 달려 있습니다. 자, 설명표 보시게 되면은 프론트 센서 카메라 2대, 라이다 센서 5대, 레이더 센서 5대가 들어있다고 해요. 자, 그러니까 가격은 당연히 비싸겠죠.
자, 그리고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실 것 같아요. 테슬라 자율주행 기능과의 어떤 차이점이 있을 것인가? 자, 테슬라 최근에 Full Self Driving 베타 버전을 보시게 되면은 신호등도 파악하고 좌회전, 우회전도 스스로 할 수 있는 것을 알 수 있어요.
I haven't done anything yet.
그 주변에 어떤 차량이 있는지, 사람이 있는지, 쓰레기통이 있는지, 자전거가 있는지 그런 것도 정말 인공지능스럽게 파악을 하고 있는 것이 테슬라의 시스템이고, 덕분에 시내에서도 어느 정도의 반자율 주행이 가능하죠.
I crossed lane rear. I did it. Stayed in its lane. Stayed in its lane. I'm giving it a little push to accelerate. Yeah.
자, 저렇게 지금 주변을 파악하고 있는 모습이에요. 자, 한번 제가 비교표를 만들어 봤습니다. 자, 혼다 시내 자율주행이 가능한가? 일단 알려진 바로는 불가능해요. 그 기자 간담회를 보니까 다 고속도로에서의 자율주행만 홍보를 하고 있고요. 그 테슬라처럼 주변의 사물 인식이라든지 그런 것들은 표시가 되어 있지는 않더라고요. 반면에 테슬라는 시내에서의 자율주행은 아니고 반자율주행 기능까지는 된다는 거죠. 신호등도 볼 수 있고 정지 신호도 보고 보행자들도 딱딱 파악할 수 있기 때문에. 자, 손을 뗄 수 있는가? 혼다는 고속도로에서는 특정 상황이 아니라면 손을 뗄 수 있다라고 홍보를 하고 있고요. 테슬라 같은 경우에는 손을 완전히 뗄 수는 없죠. 1분 시간 제한이 있어서 언제나 손을 핸들에 얹어는 두라고 홍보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테슬라는 지금 레벨 3라고 볼 수는 없어요. 자, 영상 시청. 혼다 같은 경우에는 고속도로 정체 시에는 시청이 가능하고요. 테슬라는 불가능합니다. 주행 중에는 시청이 불가능하고 멈춰 있을 때나 시청을 할 수 있죠. 자, 목적지까지 이제 내비게이션 찍고 자율주행이 가능한가? 혼다는 일단 알려져 있지는 않아요. 이 기자회견을 보니까 잘 나와 있지는 않고요. 테슬라 같은 경우에는 NOA, Navigation on Autopilot이라고 해가지고 목적지 지정하고 쭉 이제 어디 빠져나가고 그런 것까지도 자동으로 되고 있죠. 자, 그렇다면 혼다의 자율주행 기능들 OTA 업데이트를 통해서 계속 향상이 될 수 있을 것인가? 혼다 OTA 안 된다고 합니다. 반면에 테슬라는 OTA가 가능하기 때문에 혼다를 뛰어넘을지도 모를 가능성을 아직 가지고 있는 거죠. 계속 소프트웨어 업그레이드를 통해서 오늘 혼다가 보여준 그런 내용들 계속 업그레이드가 될 수도 있다. 라이다는 없지만. 자, 왜 OTA가 안 되냐고 물어봤더니 끝에 Q&A 시간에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혼다의 관계자고요. 정밀지도 OTA는 업데이트가 가능한데 기능 업데이트, 차량 전동장치 그 업데이트는 국토교통부로부터 허가가 되어 있지 않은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라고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결국에는 규제 문제 때문에 쉽지 않다는 거. 그런데 기술은 있다고 해요. 자, 중요한 게 그렇다면 가격인데, 자, 이 혼다의 레전드 레벨 3 자동차 얼마일까요?
자, 가격은 시판 가격이 우리 돈으로는 1억 1천만 원 정도를 하고 있습니다. 가격이 저렴하진 않기 때문에 본격적으로 보급하기 위한 그런 레벨 3 자동차는 아니고, 더욱더 실망스러운 점은 뭐냐면은 리스 전용으로 100대만, 딱 100대만 생산 판매한다고 해요. <laughs> 그러니까 일종의 테스트 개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끝에 Q&A 시간에 레벨 3는 보험이 다른가 라고 질문이 있었는데, 각 자동차 보험사와 지금 레벨 3의 특약 형태를 준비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에 있어서는 아직 100대뿐이 리스로 안 팔고 그렇게 많이 돌아다닌 게 아니기 때문에 계속해서 뭔가 좀 테스트 형태를, 베타 테스트 형태를 취할 것 같아요. 자, 그래도 이 레벨 3 시대가 성큼성큼 다가오고 있는 것 같고요. 제가 볼 때는 가장 현실적인 접근이었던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도 시내에서의 자율주행 레벨 3는 아직까지 무리라고 판단이 되고 저도 못 믿어서 기능을 실행 못할 것 같아요. 그러다가 사고 날 수 있으니까. 근데 고속도로 정체 상황에서는 충분히 가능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저도 있었기 때문에, 야, 이 자동차 기능을 이용하게 된다면은 앞으로 고속도로 장거리 운전할 때는 진짜 편하겠다. 자, 이게 조금 더 진행이 돼서 시내에서의 정체 상황에서도 된다면은 진짜 편하겠다. 뭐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자, 어떻게 보셨나요? 자, 앞으로 우리의 운전 문화는 어떻게 바뀔까요? 레벨 3 이상이 되게 된다면 진짜로 운전의 주도권이 자율주행 자동차로 가게 되는 것이기 때문에 많이 달라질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참고로 올해 하반기에 벤츠라든지 다른 해외 브랜드 자동차도 레벨 3 자동차 출시 계획이 있다고 합니다. 현대 자동차 같은 경우에는 내년에나 출시가 될 것이다 라는 기사가 있어요. 자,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지금 최근에 나온 현대 아이오닉 5는 굳이 사실 필요가 있을까요? 레벨 3도 안 되고요. 심지어 OTA 기능도 없어서 이 자율주행 기능이 업그레이드도 안 될 가능성이 매우 높아요. 더 좋은 자율주행 자동차를 갖고 싶다면 아이오닉 5를 팔고 사야 됩니다. 자, 그래서 저도 차를 언제 바꿀까 계속 보고 있는데 올해는 아닌 것 같아요. 내년, 내후년에나 바꾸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기본적으로 레벨 3는 돼야 되고 OTA가 되는 자동차는 사야 되기 때문에. 자, 그럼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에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